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공기예보 기상캐스터 모세원입니다. 연일 맑은 날씨에 봄기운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구름이 많았지만 낮에는 전국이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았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도 많은 지역에서 보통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전국 하늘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낮기온 서울이 15도, 대구가 21도로 12도에서 22도 분포를 보이면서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었지만 내린 비의 양이 적어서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하겠습니다. 여기에 강한 바람까지 더해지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대기 확산 지수는 대체로 높음을 보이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이 예상됩니다. 초미세먼지는 수도권과 강원도는 좋음, 그 밖의 지역은 보통을 나타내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없어서 대기는 더욱 건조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기온은 계속 오름세를 보이며 주말에는 서울의 낮기온 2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